안녕하세요, 발차기 여러분. 저는 현재 크리스탈 다이내믹스에서 3D 배경 아티스트로 일하고 있는 김재우라고 합니다. 제가 현재 참여하고 있는 작품은 어벤져스 작품이고요. 그리고 제가 주로 하는 일은 인테리어 hard surface 모델링과 texturing을 주로 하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 발차기에 학생분들이 많으신 걸로 아는데 아무래도 포폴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또는 아니면 배경을 한번 시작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가이드라인을 한번 에센스를 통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에센스에서는 아무래도 첫 번째로는 배경을 시작할 때 어떤 식으로 시작하는 게 좋은지, 그리고 순차적으로 어떻게 주제를 잡아나가고 어떤 식으로 세팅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끝까지 배경을 만들 수 있다 라고 한번 처음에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배경이란 단어가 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익스테리어도 있고 인테리어도 있고 건축 디자인도 있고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그걸 조그맣게 인테리어 어느 정도 작은 공간 안에서 스토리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나갈 수 있는지를 한번 먼저 이론적으로 조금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테크니컬적인 걸 얘기해 볼 것 같아요. 제가 학생 때 궁금한 게 진짜 많았어요. 예를 들면 저런 모듈 에셋, 예를 들면 벽이라든지 천장, 바닥, 아니면 따로 asset, hero asset들을 보면서 어떻게 저렇게 큰 것들이 저렇게 디테일하게 나올 수 있나, 이런 것들도 그렇고 어떻게 빨리 만들 수 있나, 이런 것들도 정말 궁금했는데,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제 노하우만이 아닌 여기 주변의 동료들, 그 동료들도 다 다른 회사에서 왔었기 때문에 그 회사에서 쓰던 노하우들과 그런 것들을 전부 다 합쳐서 여러 가지 노하우를, 테크닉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서 이제 각자에 맞는 방식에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그것들을 전부 다 합쳐서 저만의 테크닉을 만들었는데 그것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테크니컬적인 것과 이론적인 것 두 개를 합쳐서 이제 세 번째로는 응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마야나 맥스라든지, 저는 마야를 사용하겠지만, 그리고 Substance Painter, 그리고 디자이너, 그리고 언리얼을 활용해 가지고 이 세 개의 툴을 활용해서 어떻게 이거를 언리얼까지 넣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나, 이 테크니컬적인 것들을 전부 다 한번 응용을 하는 시간을 마지막에 한번 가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업하는 게 좋은지도 아마 마지막에 보면은 어느 정도 클리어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신정 다가오는데 여러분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요. 이제 에센스에서 뵈면 좋겠습니다.